할머니는 어딨지? 어? 어딨지?
할머니 신발은 어딨지? 할머니 건 어딨지?
할머니 건 어딨지? 몇 군데? 할머니도 챙겨줄 거야?
할머니는 어딨지?
할머니도 드려.
할머니는 어딨지? 아우, 아우, 고마워요. 여기 놓으세요.
어, 내려놔서 챙겨줘야지.
여기 놓으세요.
할머니 발.
고마워요. 슉, 슉.
어이구.
아우.
하나 할아버지 손잡고 있어. 엘리베이터 타고 가야 돼. 가자, 왔다. 어, 아빠도 갈게. 응. 성공.
거기 봐.
자, 이거 네. 거북아, 밥 먹어.
우와.
더 줄까?
거북이 줬어.
거북이 더 줄까? 거북아, 밥 먹어. 짜자자자자자.
거북이 있다, 거북이. 열로 봐, 열로. 열로 봐, 열로. 이리 봐. 이리.
오잉?
오잉?
우와.
어, 저거 봐, 아빠 저거 봐.
왜? 이거 뭔데? 그거 뭐야?
저거, 저거 붕어야.
그거 뭐야?
붕어야.
붕어야?
오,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대단하다.
우와.
우와.
왜? 어떤 거?
우와.
우와. 하린아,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왜? 물고기 이쁘지?
할아버지 문다, 문다. 할아버지 문다. 할아버지 문다, 문다. 할아버지 아야. 할아버지 아야. 할아버지 아야.
하나 구해줘, 할아버지.
할아버지 구해줘. 할아버지 아야. 할아버지 아야. 와, 어떻게 저렇게 들어오냐?
할아버지 아야. 말려줘, 말려줘, 말려줘. 할미가 말려줘. 지금 무서워, 지금.